ROFLIX.
반갑습니다. 이번에 해볼 로블록스 게임은 쏘거나 죽기라는 게임이고요. 저런 식으로 총을 먹은 사람이 이제 총을 쏘면 되는 거고, 만약 그렇게 못 쏘면은 저렇게 죽습니다. 바로 직접 보는 게 편하니까 바로 가보겠습니다. 참고로 몇 번 해봤는데 꽤 재밌더라고요. 지금 같이 하시는 분들은 제 팬톡방에 있는 그 구독자분들이고요. 꽤 몇 번 해봤고 이분들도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모드는 랜덤으로 할게요. 아, 근데 애들이 클래식 <laughs> 아 이거 <laughs> 어, 어 나도 클래식 할게 얘들아. 어, 어 재밌겠다. 우와. 게임은 매우 간단합니다. 저 가운데 총 보이죠? 저걸 빨리 먹으면 되거든요. 보세요. 으아, 제발 먹었다. 쏴! 얘들아 한 대만 맞아줘. 얘들아 한 대만 맞. 얘들아 너 뭐해 토마토. <laughs> 이게 합법적으로 그거거든요. 그 teabagging 가능한 거? 제발! 제발! 나이스! 아, 아 오케이 오케이 어딨어? <laughs> 제발! 먹어! 먹었나? 못 먹었다. 오케이 어딨어? 아니요 근데 <laughs> 야 이거 녹화야 웃는 거밖에 없어 무슨. 아 괜찮아, 피할 수 있어 나는. 어차피 이게 초반에는 빨리 죽거든? 아 제발 나 오케이 정발산 컷! 아 유튜버 컷! 오케이 오케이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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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먹었다. 아 못 먹었다. 피 아, 오케이. 자 참고로 지금 총 쏠 때 누워있으면은 안 맞거든요. 근데 총 쏘는 사람이 누워있으면은 그것도 맞아요. 뭔 말할? 오케이 갑니다. 잡아야 돼. 제발. 아 못 잡았다. 아, 오. <laughs> 컷 컷 컷 컷. 아 못 먹었다. 아, 자, 자. 아, 오 잘하는데? 오 잘해. 이거는 내가 무빙으로 그냥 싸 임마. 어, 그래. 아 뻔하지. 아 뻔하지. 아 뻔하. 곧 죽겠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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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겠다. <laughs> 얘 죽겠는데 고 있으면은 아, 아, 아 죽었죠. 간단하네 간단해. 어? 아, 얘들아 가만히 있을래? 얘들아 여기. 아 제발. 아 제발 여기. 아 제발. <laughs> 아 생각보다 재밌다. 그러니까 요즘 이런 게임이 재밌는 것 같아요. 녹아웃 그런 거. 그러니까 브레인롯이나 뭐 구십구 반 뭐 유행하는 것들도 재밌게 하겠죠. 근데 뭐랄까 로블록스가 사실은 이런 게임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. 난 되게 재밌는데? 뭔 말할? 제발! 아 못 먹었다! 아 <laughs> 근데 이거 초반에는 뭔지 알죠? 총을 먹으면은 무조건 죽어. 왜냐면 각 애들이 많잖아 여기. 그래서 좀 쉽거든요. 오케이 오케이. 아 잠깐만 얘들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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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히 있어볼래? 얘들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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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. 오케이. <laughs> 아 오케이. 먹었다. 못 먹었다. 와우 잘 쏴? 얘 지금 보면은 킬 횟수도 있거든요. 아, 오케이 먹었다. 오케이. 아 잠깐 잠깐만 천천히. 아 <laughs> 천천히 할 필요도 없네 이거. 어? 오케이 제발 먹었다. 일로와. 아, 일로와 바퀴벌레 일로와 바퀴벌레 일로와.
아, 오케이! <laughs> 와, 타이밍 봤어 방금? 엎드리면서 하는 거? 아, 이거 네 명. 아니, 다 할만한데, 다 만만한데 이거? 가자. 어, 아, 못 먹었다. 오케이. 피해주고 임마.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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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으, 아, 따, 따, 죽어라! 죽어라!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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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! <laughs> 아하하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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정발산 제발! 정발산! <laughs> 아, 간단하죠. 에이, 준비하고 쏠 준비, 쏠 준비, 쏠 준비, 쏠 준비. 아, 위험! <laughs> 위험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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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했다. 와, 위험했어. 아, 최고의 teabagging 게임인데 이거? 좋은데? 아, 안 맞지? 맞겠냐? 아, 전! <laughs> 자, 이렇게 저는 죽었고요. 아무래도 일 등 하기 좀 어렵네요. 그래도 일 등 한 판 했으니까 저는 만족하려고 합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